네, 반갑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다들 잘 지내시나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산타를 생각해 보다가 <laughs> 지금 또 얘네들이 또 이렇게 또 장난을 치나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산타에 대해서 이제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그 산타 할아버지도 나오죠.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빨간 망토를 두른, 네, 수염이 긴 그 산타 할아버지가, 네, 선물을 주고, 네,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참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발견하셨나요 혹시? <laughs> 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N자를 없애보겠습니다. N자를, 자, 이해되셨나요? 하하하. 야, 얘네들이 이렇게 장난을 치지 않나. 네. N자를 이제 이렇게 옮겨 보겠습니다. 자, 뭐가 나오죠? 네, 보이시죠? 네. 다시 Z, Z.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산타가 이제 크리스마스도 천주교, 기독교에서 나왔긴 했지만, 그 전에 이제 그 콘스탄티누스, 네, 그때 이제 종교개혁을 하면서 이교도의 대축제, 예, 태양제, 태양신 라신을 섬기는 그 날이 바로 예수님의 생일이라고 이제 그거를 이제 가지고 접목을 시킨 거죠. 네. 그 당시에 그래서 이 사탄을, 네, 이 N자만 바꿔서 산타라고 한 게 아닌가. 제가 볼 때 이게 <laughs> 거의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물론 제가 이거는 추리를 한 거니까, 네. 이것만 옮겨도 바로 이렇게 알 수 있다. 네. 사탄이라. 야, 이거 참 여기도 놀라운 메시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자, 보십시오. T자를 이렇게 <clears throat> 빼고 이제 N자가, 네, N자가 이렇게 가면은 이제 나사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나사. 네. 그러니까 이 안에서 노는 겁니다. 이 안에서. 그러니까 사탄 이 문자 안에서, 사탄의 문자 안에서 지금 노는 게 아닌가 그 생각이 듭니다. 지금. 네. 자, 문자를 이렇게 옮겼을 때 사탄 <clears throat> T를 없애고 이렇게 옮겼을 때 나사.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일루미나티 애들이 이런 식, 이런 그 자기의 그 악마 그 글자를 조합해서 이렇게 악마의 기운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이걸 바꿔야죠. 이런 쓰레기들이 이제 이런 거대한 어떤 그런 암흑의 어떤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네. 산타도 이제는 바뀌어야 되겠다. 네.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잠시 짧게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문자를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글의 문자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그 예를 들면은 신발이 있어요. 신발. 신발 있으면 신발. 그러니까 발에 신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인체의 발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말초신경이 가장 많이 집중되어 있어서 발이 중요한데, 그 중요한 그 균형 감각을 지탱하는 그 감각기관이 하나가 바로 이제 발인데, 그래서 이제 그 균형을 유지하라. 네. 항상 이제 한의 쪽이 이제 그게 아마 한의 쪽도 그렇고 양쪽도 마찬가지, 저기 서양 쪽도 마찬가지인데, 균형 밸런스가 인체는 가장 중요합니다. 네, 아무튼 이제 신발을 예를 들면은, 네, 발에 이제 신적인 어떤 그 에너지가 존재한다는 거고, 네, 그 발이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아무튼 이제 지금 이 문자를 봤을 때, 네, T 이렇게 M만 이렇게 옮기면 사탄이 된다. 그걸 한번 잠깐 보여드렸고요. 일단 여기서 이제 T만 빼면은, 네, 이렇게 붙이면 나사가 된다는 거죠. 네. 자, 얘들은 어떻게 이 조합으로 먹고 사네요, 얘들은. 산타. 네. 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뭐 휴일이니까 다 같이 이제 즐겁게 지내야 되는데, 네. 이런 메시지 어떤 코드가 하나씩 풀리네요. 마치 이 지구에서, 이 플렛어스에서, 예. 뭐 어떤 미션을 하나씩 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laughs> 지금 하나씩 보면서 어떤 비밀번호를 푸는 것 같아요. 또 하나 방을 탈출했죠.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산타는 경외할 그런 할아버지가 아닌 바로
What you doing on your computer?
예, 이런 사람이었다. 네, 그거를 잠시 정보를 드리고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